자, 여러분 오늘 그 테이블에 그 2달러 선물 다 받으셨나요? 그리고 봉투가 제가 보니까 그 봉투가 굉장한 축복이 있는 봉투로 그렇게 다 준비해 오셨는데, 우리 그 6기 신입 원우이신 우리 배태선 원우님께서 선물을 해주셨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감사의 마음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세상을 살면서 후회하지 않아야 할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다른 사람을 위해 베풀지 못한 것을 후회하지 않아야 한다. 자, 여러분 이제 우리의 삶이 어느 날 의사 선생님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제 운명할 시간이 되었습니다. 24시간 후에는 이제 운명을 할지 모릅니다. 이제 생을 마무리하시고 가족들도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눈을 감기 전에 후회하지 않아야 할 세 가지 중에 첫 번째가 바로 다른 사람을 위해 베풀지 못한 것을 후회하지 않아야 한다. 이게 전번 시간에 제가 말씀드린 적선지가를 실천하지 못한 것을 후회하지 않아야 한다. 우리가 물질적인 베품만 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어떤 경제적인 이유 또 다른 사유로 인해서 내가 <laughs> 물질적인 기부를 못하더라도 다른 사람을 위한 사랑과 나눔과 배려를 실천하고 따뜻한 말 한마디를 함께하는 그러한 다른 사람을 위해 베풀지 못한 것을 후회하지 않는 사람이 되어야 하고, 두 번째는 다른 사람을 용서하지 못한 것을 후회하지 않아야 한다. 내가 그때 내가 정말 기분 나쁘고 정말 서운하고 정말 감정이 나빴지만은 그래도 인간 이상 한 번쯤은 내가 용서할 필요가 있겠다라고 하고 정말 시원하게 용서해 줬더라면 마음의 응어리가 되지 않았을 텐데, 이 용서라는 단어, 이 용서라는 내용을 가장 친밀도 있게 밀도 있게 다룬 영화가 바로 밀양이라는 그 영화입니다. 자기 아들을 유괴해 갔던, 자기 아들을 유괴해서 죽였던 살인자를 용서하러 가는 그 기쁜 마음으로 갔었는데, 그 살인자는 이미 나는 용서를 받았다. 누구에게 용서받았느냐? 나는 이미 주님에게 용서받았다. 마음이 너무나 편안하다 라고 하니까 나는 내 아들을 죽인 살인자를 용서할 수 있는 자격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엄마인 나밖에 없는데 누가 당신을 용서했다라는 말이냐 라고 하면서 그 고뇌에 찬 그 감정, 그것을 아주 적나라하게 표현했던 영화가 바로 밀양이라는 영화인데, 다른 사람을 용서하지 못하면 마음속에 응어리가 되어 있지만은 용서하면 굉장히 마음이 편합니다. 어떻게? 말씀드렸잖아. 오른쪽 뺨을 때리면 왼쪽 뺨을 내주라. 참 어려운 거잖아요. 인간이기 때문에 어렵죠. 그러나 용서하는 마음을 갖도록 노력해야 한다. 세 번째는, 첫째와 둘째는 다른 사람을 위한 삶이에요. 적선지가를 실천하는 것. 두 번째는 내가 그냥 손해보고 내가 그냥 참을 인자를 세 번을 외치면서 용서하는 마음을 갖는 것. 이것은 다른 사람을 위한 삶이지만, 마지막 세 번째는 나를 위해 즐겁고 재미있게 살지 못한 것을 후회하지 않아야 한다. 우리가 첫 번째, 두 번째만 하고 산다면 우리의 삶은 누구처럼, 데레사 수녀처럼 살아야 되는 것이에요. 평생 봉사하고 남을 위해 희생하고, 그럼 우리 인생이 너무나 재미없잖아요. 그래서 나를 위해서는 즐겁고 재미있게 살지 못한 것을 후회하지 않아야 한다. 동의하십니까? 크게 한번 해볼까요? 자, 전번 시간에 말씀드렸습니다. 첫 글자 힘을 주고 스타카토, 또박또박 끊어주는 것. 자, 세상을 살면서 후회하지 않아야 할 세 가지. 시작. 첫째, 다른 사람을 위해 베풀지 못한 것을 후회하지 않아야 한다. 어느 글자에 힘을 주라고요? 앞에 제 첫 글자에 악센트, 쿵작작 쿵작작. 자, 둘째, 다른 사람을 용서하지 못한 것을 후회하지 않아야 한다. 셋째, 나를 위해 즐겁고 재미있게 살지 못한 것을 후회하지 않아야 한다. 이 세 가지. 그런데 여기에 차마 제가 쓰지 못한 넷째가 있습니다. 저를 따라해 볼까요? 넷째, 충효의 대학을 졸업하지 못한 것을 후회하지 않아야 한다. 동의하시나요? 박수로 가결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이 이 세 가지를 여러분의 인사말에 탁 넣으면서 여러분이 속해 있는 단체, 여러분이 속해 있는 기관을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예를 라이온스 클럽이면 이렇게 오늘 우리 그 유진수 총재님이 속해 있는 부일 라이온스 클럽 회원으로 활동하지 못한 것을 후회하지 않아야 한다.
무슨 로타리 클럽 회원으로 활동하지 못한 것을 후회하지 않아야 한다. 이런 식으로 마지막에 나와 관계되어 있는 기관이나 단체 이름을 이야기하면 아, 정말 그 연설문 멋있다. 그래서 연설을 잘한다는 것은 말을 길게 하는 것이 아니고 의미 있는 단어의 함축, 이것이 중요한 것이에요. 자, 많은 분들이 물어봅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 조직원을 단합시킬 수 있는 멋진 문장을 만들 수 있습니까? 제가 두 가지를 만들었어요. 전번 시간에 말씀드렸습니다. 사랑할 수 없다면 떠나고, 시작. 떠날 수 없다면 죽도록 사랑하라. 이것이 조직에 대한 내 마음의 사랑과 애정과 결속을 나타내는 것이에요. 한번 더 해볼까요? 사랑할 수 없다면 떠나고, 떠날 수 없다면 죽도록 사랑하라. 그 다음에 어느 날 굉장히 무시무시한 조직폭력배 두목이 저에게 왔습니다. 우리 조직에 맞는 건배제의를 하나 만들어 달라고. 그래서 제가 만들어줬습니다. 조배죽이라고. 조직을 배신하면 죽는다. 이렇게 아주 간결하게. 그랬더니 그 다음에 뭐라고 하느냐, 이것만 하니까 식상합니다. 좀 멋있고 재미있고 품격 있는 조직 건배제의를 한번 알려주세요 해서 제가 또 하나 알려드렸습니다. 그것은 이제 3교시 원우 친교의 시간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좋은 문장을 어떻게 만드느냐, 제가 좀 또 말씀드렸죠. 자, 여러분이 기억하고 있는지 물어보겠습니다. 아픔은, 대답이 나와야 했는데 안 나오네요. 아픔은 짧게, 추억은 길게. 전번 시간에 했는데 한번 해보자. 아픔은, 추억은, 그렇습니다. <laughs> 이 제가 만든 그 문장인데 괜찮나요? 그냥 문장을 함축성 있게 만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이에요. 자, 또 한번 물어봅니다. 복습이에요. 충효회는 무엇이라고 그랬습니까? 충효예는, 이것도 전문 시간에 했는데 충효예는 사랑이다 그래요. 사랑이다. 자, 충효예는 뭐냐? 충효예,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부모님께 효도하고 이웃의 예를 다하자. 이것이 원래 원문이에요. 원문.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부모님께 효도하고 이웃의 예를 다하자. 대한민국을 시작.
부모님께 효도하고 이웃의 예를 다하자. 이것을 다시 축약을 하면 나라 사랑, 부모 사랑, 이웃 사랑. 이걸 다시 축약하면 뭐라고 그랬나요? 충효예는 사랑이다. 이렇게 축약하는 연습을 통하면은 아, 정말 말씀을 너무나 잘하신다 이러는 것이에요. 길게 한다고 잘하는 거 아니라고 그랬죠. 노래 긴 노래 3절까지 있다고 노래 잘하는 거 아니잖아요. 짧고 임팩트 있고 기억에 남는, 그것도 어떤 언어를 써야 되느냐, 품격 있는 언어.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내년에 졸업을 하게 되면은 뭔가 이분이 1년 전보다 뭔가 다른 게 있다. 첫째는 말투가 달라졌다. 뭔가 모르게 말투가 품격 있고 예의 바르고 그리고 무엇인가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말투다. 두 번째는 행동이 달라졌다. 건성으로 안녕하세요 이것이 아니고 진심으로 안녕하십니까 하고 고개를 쫙 숙이면서 나에게 먼저 다가와 인사하는 행동이 달라졌다. 세 번째는 얼굴 표정이 달라져야 됩니다. 어떻게? 자신감 있게. 우리가 흔히 무엇이라고 그러냐? 자존감이라고 그러잖아요. 내 스스로 내 존재의 가치를 높게 평가하는 것입니다. 자, 처음부터 세상을 살면서 후회하지 않아야 할 세 가지. 그게 시작. 자, 첫째 시작. 좀 더 크게. 넷째. 동의하십니까? 박수로 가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하면서 세상을 살면서 과연 내가 이 세 가지를 실천했는가, 계속 마음속으로 되뇌이면서 실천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충효의 대학을 다니는 여러분의 역할과 사명인 것입니다. 그 다음 볼까요? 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무엇인가 일이 잘 풀리지 않을 때 하늘이 나를 도와주지 않는다. 하늘이. 두 번째는 내가 뭔가 잘 풀리려고 하면은 저놈 때문에 잘 안 되고 있다. 남 탓하는 거잖아. 그런데 여러분 잘 보세요. 엄지 한번 해보세요. 엄지, 검지.
자, 그러면 잘 보세요. 엄지, 이게 손가락 5개 중에서 엄지가 차지하는 비중은 20%입니다. 검지가 차지하는 비중은 20%입니다. 하늘의 탓도 아니고 다른 사람의 탓도 아니고 내가 하는 모든 말과 행동은 누구에게 책임이 있습니까? 나에게 책임이 있는 것이잖아요. 저는 이렇게 이야기했지만 천주교에서는 뭐라고 하나요? 내 탓이요, 내 탓이요, 다 내 못난 탓이로다. 나에게 그 탓을 돌리는 것, 모든 말과 행동은 나에게 책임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경우라도 다른 사람을 원망하지 않는 것, 하늘을 원망하지 않는 것, 주변 환경을 원망하지 않는 것. 왜 말씀을 드리느냐? 어떤 분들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는 이렇게 자수성가하기까지는 부모님의 도움을 하나도 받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저는 표현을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무식한 말을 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어떻게 부모님께서는 나를 낳아주시고 키워주신 것, 그걸로 부모님의 역할은 끝난 것이에요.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나를 이 세상에 존재할 수 있도록 해주신 분들인데 나는 부모의 도움을 하나도 받지 않았다. 정말 잘못된 이야기 아닌가요? 그래서 우리가 부모의 은혜는 하늘과 같아서 하는 그 노랫말이 그렇게 나온 것이에요. 부모님의 은혜에 보답하기 위해서, 주님의 은혜에 보답하기 위해서, 부처님의 가피, 부처님의 은혜를 갚기 위해서, 이거 다 같은 말이에요. 은혜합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말, 은혜합니다. 아마 우리 이권재 교수님 말씀하셨을 텐데 은혜합니다가 가장 중요한 말이잖아요. 끝없는 사랑, 끝없는 사랑. 그래서 회교에서 인샬라, 신의 뜻대로 하옵소서. 그거보다 더 상층의 말은 나마스테, 나마스테. 당신을 존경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당신이 믿는 신마저 존경합니다. 얼마나 좋은 말이에요. 당신도 물론 존경하고 사랑하지만 당신이 믿는 그 신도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가장 극존칭의 인사말이잖아요. 우리는 뭐라고 하면 되느냐? 저는 당신을 은혜합니다. 가장 좋은 이야기예요. 자, 그 다음 가볼까요? 이제 그래서 믿음이 나온 것이에요. 자, 믿음. 첫째, 내가 나를 믿어야 하고, 둘째, 남이 나를 믿어줘야 하고, 셋째, 내가 남을 믿어야 한다. 가장 중요한 것이에요. 내가 나를 믿지 못하는데 내가 나의 능력, 내 자신감, 내 지혜, 내가 나를 믿지 못하는데 어떻게 다른 사람이 나를 믿을 수가 있겠습니까? 이 세상에서 가장 비참한 말이 있는데 그분은 그 말이 그렇게 비참한 말인지도 모르고 전국적으로 요 얘기를 하고 다녔어요. 노태우 대통령이 대통령 출마할 때 그분이 뭐라고 말씀하셨는 줄 아세요? 제발 노태우 저를 믿어주세요. 아니, 얼마나 대한민국 국민이 자기를 못 믿는다고 생각을 하면 제발 나를 믿어주세요 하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른 사람에게 믿음과 신뢰를 받기 위해서는 100명의 사람 중에 99명이 그 사람을 믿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마지막 남아있는 한 사람, 나는 그 사람이 팥으로 메주를 쏜다고 해도 나는 그 사람을 믿겠다. 메주를 뭘로 쏘나요? 콩으로 쏘잖아요. 그러나 그 사람이 하는 말은 팥으로 메주를 쓴다고 해도 나는 그 사람에 대한 무한한 신뢰를 보내겠다. 이런 사람이 필요한 것이잖아요. 조금 전에 우리 총재님 말씀하신 것처럼, 함석헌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나를 믿는, 또 내가 믿는 그 사람을 가졌는가, 이렇게 논리 있게 정리를 해놓은 것이에요. 내가 먼저 나를 믿으면 다른 사람이 나를 믿어준다는 것이에요. 다른 사람이. 그 세 번째는 내가 나를 믿고 남이 나를 믿어주는데 나는 무조건 다른 사람을 의심하고 불신하고 항상 경계의 눈으로 쳐다본다. 그러면 안 되겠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된다고 그랬습니까? 인간관계 세 가지 법칙 말씀드렸습니다. 첫째, 차를 한잔 해보고, 두 번째, 식사를 한번 해보고, 세 번째, 술까지 마셔보면은 과연 이분이 믿을 수 있는 사람인가 아닌가를 판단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게 다 제가 이제 여러분에게 드리는 말씀은 그냥 이렇게 정리만 해놓은 것뿐이에요. 자, 그래서 적선지가인은 필류여경이요 적악지가인은 필류여앙이라. 전번 시간에 한 얘기인데 정원 사무총장님, 전번 시간에 이거 제가 설명해 드렸죠. 기억 안 나시나요? 기억나죠? 우리 최원희 원우님은 저번 시간에 안 오셨으니까 당연히 모르실 거고, 적선지가 말씀드렸죠. 적선지가 선, 쌓을 적자, 이게 적금할 때 이 말 똑같아요. 적선지가 좋은 일을 많이 하는 집안에는 좋은 일이 많이 생기고 나쁜 일을 하는 집안에는 나쁜 일이 많이 생긴다. 적선지가인은 필류여경이요 적악지가인은 필류여앙이라.
그래서 상견례 할 때 가장 먼저 물어보는 말, 상견례 하기 전에 뭐라고 그랬나요? 아버님은 뭐 하시느냐? 그 집 부모님은 뭐 하시느냐? 이게 뭐라고 그랬습니까? 적선지가이냐 적악지가이냐, 이걸 물어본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충효의 대학을 졸업하셨습니다. 충효의 대학을 다니고 계십니다. 그럼 뭐라고 그랬나요? 아, 그럼 그 집안 볼 것도 없다. 무조건 오케이다. 이거 말씀 안 드렸나요? 나 저 기억나, 이제 기억나죠? 그래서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 부전자전 모전 여전, 다 여기서 나온 말입니다. 쉽게 풀어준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어디 가서 뭐 말씀하실 때 이런 거 외워야 돼요. 여러분, 적선지가인은 필류여경이요 적악지가인은 필류어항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명심보감에 나오는 말입니다. 한번 있어 보이겠습니까? 없어 보이겠습니까? 있어 보이겠죠? 설명도 해주는 뜻풀이. 아, 이분이 정말 뭔가 달라지셨는데 요즘 뭐 배우러 다니십니까? 아, 충효의 대학에 다닙니다. 이야, 참 멋집니다. 이런 얘기 들어야 되지 않나요? 별로 공감이 안 되시는 거예요? 박수로. 그래서 미인 대치기 법칙 말씀드렸잖아요. 미소 짓고 인사하고 대화하며 칭찬하자. 칭찬의 한 가지 중에서 박수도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끊임없이 다른 사람을 칭찬해 주는 것, 긍정적인 사고방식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갖고 있는 사람 옆에 있으면은 나도 긍정적인 사람이 되고, 부정적인 사람 옆에 있으면 나는 부정적인 사람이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근묵자흑 근주자적, 검은 것에 가까이 하면 검게 되고 빨간 것에 가까이 하면 빨갛게 된다. 여기서 나온 말이 맹모삼천지교. 맹자의 어머니가 맹자를 교육시키기 위해서 3번 이사를 했다. 왜? 교육 환경이 어떠냐에 따라서 우리 아이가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근묵자흑 근주자적, 이런 거 여러분 다 외워놓으셔야 돼요. 제가 공학박사예요. 공학박사. 그것도 디지털 미디어 공학박사. 계속 분석하고 프로그램을 만들고, 그리고 끊임없이 다른 사람이 만든 소프트웨어를 제가 끊임없이 장점과 단점을 분석하는 그 박사인데, 제가 이렇게 성균관에 가서 충효의 대학을 운영하기 위해서 우리 이사장님의 명을 받들어서 가면서 공부하면서 다 외운 것이에요. 전부 다. 근데 중요한 것은 써보라고 하면 잘 못 씁니다. 읽을 줄만 알고 설명만 하면 되는 것이에요. 어려운 거 없습니다. 자꾸 외우는 연습이 필요해요. 자, 이제 마지막 갑니다. 자, 그래서 어떤 자세로 여러분은 충효의 지도자가 되어야 되느냐. 자, 나를 당당하게 하는 5가지 원칙. 시작. 첫째, 맨 앞자리에 앉아라. 우리가 나를 당당하게 보이는 가장 기본적인 것은 앞자리에 앉는 연습이에요. 공부 잘하는 중학교, 고등학교 학부모님이 신학기가 되면은 담임 선생님에게 찾아가서 제일 많이 하는 말이 있습니다. 어떤 말을 하느냐? 우리 아이 앞에 좀 앉혀달라고. 공부 잘하는 아이는 앞에 가고, 공부 안 하고 애들 말로 농땡이 치는 학생들은 어디 갑니까? 맨 뒷자리에 앉는 것이에요. 그리고 당당한 분들은 행사할 때마다 앞에 가서 앉습니다. 강의할 때마다 앞에 가서 앉아요. 사회자가 행사할 때 제일 많이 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행사가 곧 시작될 예정이오니 앞에 자리가 많이 남아 있습니다. 앞으로 오십시오. 우리는 통상적으로 뒤에서부터 먼저 앉습니다. 어쩔 수 없이 자리가 없으면 앞으로 오는 것이에요. 거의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앞에 앉으면 딴짓을 못해요. 두 번째는 왜 앞에 안 앉느냐? 질문을 할까 봐 앞에 안 앉는 것이에요. 그런데 어느 자리에 가서도 내가 딱 맨 앞자리에 앉아서 나는 당신이 하는 모든 말을 스폰지처럼 내가 받아들일 마음의 준비가 다 되어 있습니다. 당신의 그 노하우 제가 다 배워가겠습니다 하고 가슴을 다 펼치고 당당하게 쳐다보는 연습. 교회 가면은 맨 앞자리에 오셔야만 하나님의 은총이 함께합니다. 절에 가면 부처님 가까이 오셔야만 부처님의 가피를 함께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제 기독교 모태신앙이지만 우리 이사장님이 불교방송 설립하고 초대 사장님을 하셨기 때문에 절에 제가 많이 갔어요. 그러면 우리 이사장님 하시는 말씀이 대웅전에 가서 절하고, 저는 그걸로 끝날 줄 알았는데 삼신각에 가서도 <laughs> 절을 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거기 가서도 하고, 그다음에 또 절을 또 이 부처님 모시는 봉안식 행사에 가니까 오색 줄 이렇게 해가지고 그걸 또 잘라주시더라고요. 또 제가 갔다고 또 많이 주시는 거예요. 그럼 저는 그것을 다 가지고 와서 봉투에 다 가지고 있다가 누구를 드리느냐? 종교가 무엇입니까? 물어보면 불교라고 하면은 제가 그거 꺼내서, 이거 부처님 봉안식에 제가 갔는데 가장 가까이에서 가장 부처님의 가피가 가득한 이 오색줄을 제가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드리는 것이에요. 하나도 빼놓지 않고 가지고 있다가 제가 했던 운동이 성탄절날 절에 절에 예수님 탄생을 축하드립니다. 또 석가탄신일날 교회에서 석가탄신일을 축하드립니다 하는 현수막 달기 운동을 제가 벌였어요. 그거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내 종교가 소중하듯 다른 사람의 종교도 소중하게 존중하라. 이것이 저의 생각이에요. 이것이 바로 우리 충효의 사상과 일맥상통합니다. 맨 앞자리에 앉는 연습. 두 번째, 차분하게 상대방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는 연습. 내가 상대방하고 나하고 정말 당당하냐 당당하지 않느냐를 보려면은 내 눈을 피하느냐 안 피하느냐 그걸 보면 알 수가 있어요. 여러분 여기 어머니들 많이 계시잖아요. 아들 딸이 잘못하면 가장 많이 하는 말은 무슨 말인가요? 내 눈을 똑바로 쳐다봐라. 거짓말하지 말고. 이 얘기 많이 하시잖아요. 내 눈을 똑바로 쳐다보라. 눈싸움에서 이기면은 다른 싸움에서 이깁니다. 운동선수들이 서로 경기할 때 가장 먼저 하는 싸움이 무엇인가요? 눈싸움이잖아. 눈싸움에서 이기면 뭐라고 그러죠? 기선을 제압했다. 요 얘기입니다. 차분하게 상대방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는 습관을 길러라. 그래서 러시아의 유명한 노벨 문학상 수상자 솔제니친이라는 유명한 노벨 문학상 수상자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당신의 시선이 머무는 곳에서 역사가 시작된다. 요 얘기했습니다. 저는 뭐라고 이야기했느냐? 그분을 만났을 때 그렇게 멋있는 말을 하길래 저는 이렇게 했습니다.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내가 고난과 역경에 처해 있을 때 나를 위해서 울어줄 사람이 없는가? 나를 위해서 격려해 줄 사람이 없는가? 나를 위해서 나를 따뜻하게 이끌어주고 밀어줄 사람이 없는가? 라는 생각으로 뒤를 돌아다 보았을 때 당신의 시선이 멈추는 그곳에 내가 환하게 웃으면서 당신을 보고 손을 흔들고 있을 것이다. 별로 감동이 없는데요. 어? 이렇게 해서 문장을 만드는 연습, 업그레이드해서 차분하게 상대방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는 습관을 길러라. 세 번째는 25% 빨리 걸어라. 저도 부정하고 싶고 여러분도 부정하고 싶지만 우리는 시한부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우리가 100세까지밖에 못 삽니다. 그럼 여러분의 인생을 잘 생각해 보세요. 내가 100세까지 이 시한부 인생을 살면서 왜 세월아 네월아 걸어다니느냐? 내가 혼자 갈 때는 25% 빨리 걸어서 목적지에 도착해서 책을 읽든 전화를 할든 좋은 문장을 보든 그 25%의 시간을 활용을 하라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자진해서 크게 이야기하라. 내가 뭔가 상대방에게 주눅이 들었다라는 사실은 내 목소리가 점점 기어 들어가는 것이에요. 어떻게? 내가 먼저 이야기해야 돼. 크게 이야기하라. 일본 속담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당신의 눈앞에서 귓속말 하는 사람을 경계하라. 내 눈앞에서 옆 사람하고 둘이 귓속말 하는 것이에요. 이것도 기분 나쁜데 귓속말 하면서 나를 보면서 실실 웃는 것이에요. 아, 너무나 기분 나쁘겠죠? 짜증나겠죠? 그래서 절대 다른 사람 앞에서는 나도 귓속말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자진해서 크게 이야기하라. 마지막, 담대하게 웃어라. 크게 웃는 연습. 자, 처음부터 합니다. 저를 따라합니다. 나를 당당하게 하는 5가지 원칙. 시작. 맨 앞자리에 앉아라. 차분하게 상대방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는 습관을 길러라. 25% 빨리 걸어라. 자진해서 크게 이야기하라. 담대하게 웃어라. 자, 이제 여러분 스스로 합니다. 나를 당당하게 하는 5가지 원칙 크게 시작. 이렇게 5가지 원칙을 갖고 우리 충효의 지도자로서 언제 어느 때 어느 상황에서도 누구를 만나든 당당한 여러분이 되시길 바라면서 오늘 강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